안녕하세요, 바룬입니다. 제가 알리에서 흥미로운 제품 하나 발견했는데요. 바로 실리콘 키캡입니다. 후기를 보니까 소음을 줄여준다 라는 의견이 많더라고요. 궁금해서 바로 구매를 해보았고요. 저는 할인할 때 약 15,000원 정도에 구매를 했네요. 기대도 하지 않았던 패키징이 의외로 괜찮았습니다. 이 가격대에선 보기 힘든 꽤 견고한 플라스틱 키캡 트레이에 담겨 있었는데요. 키캡 구성은 104키 그리고 추가 키 9개로 이루어져 있어서 대부분의 풀배열 키보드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짧은 우측 shift 키캡도 포함이 되어 있어서 65% 또는 75% 배열의 키보드에도 장착이 가능한데요. 그렇지만 우측에 있는 기능 키들은 이렇게 높이가 들쑥날쑥하게 장착이 되기 때문에 100% 깔끔하게 사용이 가능하다고는 말할 수가 없겠죠. 패키지에는 이런 리무버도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다만 이런 플라스틱 리무버는 키캡에 기스를 낼 확률이 높기 때문에 스틸 리무버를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이 키캡 예상과는 완전 다르더라고요. 저는 단순히 키캡 위에 얇은 실리콘막을 씌운 형태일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아니라 측면 전체가 실리콘으로 제작이 되어 있었습니다. 즉 손이 닿는 윗면과 십자 스템을 제외한 모든 부분이 이렇게 말랑말랑한 실리콘으로 이루어진 구조인데 진짜 독특하죠? 이러면 스페이스바 같은 넓은 키들은 좀 불안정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스페이스바는 예외적으로 기본 플라스틱 키캡 위에 실리콘을 한 겹 씌운 형태였습니다. 반면 백스페이스나 엔터처럼 조금 짧은 스텝일 키들은 다른 키들과 마찬가지로 측면이 전부 실리콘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촉감은 마치 전분가루를 묻힌 찹쌀떡을 만지는 느낌, 파우더가 묻은 듯한 부드러운 느낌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체리 프로파일이라 약간은 낮은 높이를 가진 키캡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LED가 들어오는 키보드에 장착하게 되면 실리콘 부분에 LED가 아주 예쁘게 투과가 되는데 꽤 괜찮죠? 자, 그럼 오늘의 가장 큰 주제, 과연 실리콘 키캡은 타이핑 소리를 줄여줄 것인가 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총 3가지 키보드에 3가지 키캡을 장착해서 비교를 해볼 것이고요. 화면 속에 보이는 데시벨 측정기를 통해 대략적인 음량 차이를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소리 한번 들으러 가보실까요?
결론만 말하자면 진짜 타이핑 소음이 줄어듭니다. 수치로 비교하긴 어렵지만 ABS 키캡은 높은 피치의 소리가 그대로 퍼져나오는 느낌이고, PBT 키캡은 높은 피치의 소리가 키캡 안에서 한번 울려서 피치가 억제되는 느낌이었다면, 실리콘 키캡은 약간 키스킨을 씌우고 타이핑하듯이 일정 피치의 소리를 아예 뮤트시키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약간 소리가 조금 먹먹해지는 경향은 있지만 이 정도면 충분히 키감도 괜찮네요. 제 개인적으로는 저압 스위치보다는 약간 키압이 있는 리니어 스위치나 무접점 키보드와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다 떠나서 키캡 촉감이 너무 부드러워서 계속 타이핑을 하고 싶게 만드는 느낌이거든요. 매우 중독적인 촉감입니다. 세일에서 10,000원대면 구매할 만하죠. 여러분들도 장바구니에 담아두셨다가 세일할 때 하나쯤 쟁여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